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먼트 시리즈입니다. 저는 수지.
저는 프랑스입니다.
네, 벌써 다음 주면 서울 일러스트레이션 페어예요. 올해는 26일 목요일부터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까지 코엑스 B홀에서 열리는데요. 저희가 또 이번에도 네 번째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작가들은 큰 행사 준비를 도대체 어떻게 할까? 그리고 준비물은 뭐뭇이 있으며 돈은 또 얼마나 쓸까? <laughs> 에 대해서 저희 기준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저희는 벌써 이제 네 번째 참가기 때문에 좀 올해는 그림 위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저기 많은 굿즈를 새로 제작하고 그러진 않았는데요. 기존에 있었던 굿즈들 가져가면서 그다음에 올해 새로 보여드릴 일러스트 위주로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냥 예시일 뿐 기준은 아니고 앞으로 참가하고자 하시는 작가님들이 보시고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저희는 2인 작가라서 2인 이상의 작가가 신청 가능한 부스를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깊이가 조금 더 깊은 부스라서 부스 비용이 올해 100만 원이 약간 넘습니다. 조명이 있으면 조금 더 예쁜 것 같은 거예요. 좀 집중도가 더 있고, 조명을 또 추가를 하려면 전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전기는 또 부가세 포함해서 55,000원 추가 비용이 듭니다. 그래서 그 비용까지, 전기까지 신청을 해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부스 관련 비용만 110만 원 정도가 나갔고요. 그 다음에 되게 자잘하게 나가는 비용이 사실 많아요. 그래서 차근차근 한번 볼 텐데, 우선 부스를 꾸미려면 저희 이름을 시트지로, 레터링을 시트지로 해서 부착을 하거든요. 저희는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똑같이 모먼트 시리즈 이름하고 그다음에 인스타그램 아이디 이 정도만 해서 시트지로 제작을 했습니다. 요거는 한 2만 원대로 제작을 하는 곳에 제작을 했고요. 올해 전시회를 하면서 원화가 생겨가지고 큰 벽면은 따로 인쇄물 만들지 않고 원화를 전시하려고 해요. 그래서 큰 벽면에는 원화 3점을 가져가서 배치를 하고, 나머지 벽면에는 저희의 원화와 연결되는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요번 달력 일러스트 포스터로 꾸며보려고 합니다. 포스터를 그냥 벽에 붙이는 것보다 액자에 넣어서 걸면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알루미늄 액자를 또 주문을 했습니다. 저희가 갤러리 할 때 나무 원목 액자는 좀 많이 가지고 있어서 그 원목 액자 일부랑 알루미늄 액자를 흰색하고 조금 네이비 짙은 파랑색 이 두 가지를 지금 주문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또 액자에만 또 지금 한 15만 원 정도 썼나? <laughs> 액자를 추가로 그렇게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뭐 엽서나 달력 같은 제작 비용은 사실 저희가 텀블벅에서 사전에 판매할 때 한 번에 주문을 해놓은 상태여서 그 모든 포스터, 엽서, 달력 이 모든 제작 비용은 거의 한 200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저희는 그 프린팅 인쇄소는 다양한 곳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주로 성원 애드피아를 위주로 쓰고 있고, 그다음에 아니면 많이들 알고 계시는 레드 프린팅 이런 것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쇄소는 확실히 자기랑 맞는, 자기 그림의 색감을 잘 구현할 수 있는 인쇄소를 만나는 게 중요해서 사실 돈을 써가면서 찾아보는 게 가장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주로 성원 애드피아랑 레드 프린팅 위주로 하고 있고, 뭐 소량의 굿즈, 종이 굿즈는 뭐 스티커나 이런 거는 여기저기 섞어가면서 테스트 해보고 있습니다. 일단 작년에 만들어둔 거 가져갈 예정이고요. 올해는 새로 제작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게 공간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뭐 벽에 걸려있는 것도 좋지만 또 이제 오다 가다 보면서 직접 보고 가까이서 손으로 만져보고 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벽에다가 작은 행어를 걸어서 옷걸이에다가 포스터를 이렇게 찍어가지고 걸어뒀었거든요. 그래서 12개 정도 포스터를 이제 이렇게 옷 보듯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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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서 착착착 해서 이렇게 꺼내서 보시기도 하고 비교하기도 하면서 구매를 해가셨던 분들이 계셔가지고 올해도 그렇게 해서 제가 옷걸이에 해서 걸어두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포스터 가져갈 때도 그 한 장 딸랑딸랑 가져가면은 구겨지는 것도 그런 뭐 문제 신경 쓰실 수도 있으니까 그 뒤에 판판한 종이 그거를 이름이 뭘까 하고 찾아봤더니 그거를 갱판지 혹은 보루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그 보루지를 주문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또 그 보루지가 또 가격이 또 몇만 원 했어요. 그래서 한 5만 원 언더로 해가지고 좀 몇 장 많이 구매를 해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판매할 때 OPP 종이 안에 갱판지 넣고 포스터 넣고 OPP 봉투 덮은 다음에 저희 스티커 붙여서 이렇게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말씀 안 드렸는데 그 제작하는 스티커 제작, 우리 저희 모먼트시리즈 스티커 제작 비용도 있어요. 그거는 막 비싸진 않은데 저희는 원형 도무송으로 인쇄를 해가지고 그 비용도 아마 한 2만 원 정도 들었나? 2만 원대? 그렇게 해서 제작을 해서 저희는 한번 뽑을 때 1000장을 제일 최저 그 묶음으로 봤을 때 가격이 장당 제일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원형 1000장 준비해뒀고, 그 다음에 뭐 소소하게 뭐 OPP 비닐봉투 이런 거 비닐봉투 이런 거 비닐봉투 이런 것도 주문을 크기별로 포스터용, 엽서용 준비를 해뒀고, 그 다음에 엽서는 뭐 장당 그렇게 포장해놓지는 사실 않아요. 너무 좀 많이 쓰는 것도 그래서 그 구매하시는 분들이 여러 장 고르시면 그거를 담아드릴 종이봉투도 구매를 해서 그거는 베이커리 봉투라고 해가지고 종이 낱장으로 된 거에 저희가 또 도장을 제작해서 도장 모먼트시리즈 다 찍어가지고 거기 이제 구매하시면 거기 안에 넣어서 이제 드리려고 그렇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베이커리 봉투도 구매를 했고요. 아, 그리고 테이블 위에 깔 광목천도 대략 그냥 그 테이블을 싹 다 싸면 그래도 깨끗해 보이니까 한 4마 정도 주문을 했습니다. 또 여기에 또 10,000원대? 10,000원대로 지금 제가 주문을 해놓은 상태고요. 사실 작년에 또 돈을 조금 썼던 게 그 조명 있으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 테이블 위에. 그래서 그 조명을 그 이케아에서 있어요. 이 조명. <laughs> 요거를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3개를 구매를 해서 좀 따뜻한 색깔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연결해가지고 엽서나 그림에 이렇게 내려 이렇게 비춰질 수 있도록 해가지고 조금 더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려고 했습니다. 사실 저희가 네 번째다 보니까 뭐 가지고 있는 건 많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세계지도 한글 버전, 영문 버전이 있고요. 지금 뒤에 보시는 요것도 사실 색깔별로 노란색, 파란색, 초록색 이거 뭐 많은 DDL가 안에서 뭐 좋은 시간을 보내는 걸 포스터로 만들어 놓은 요 포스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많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그림을 많이 그려가지고요. 그래서 그거를 다 이제 선별해서 가져가야 하는데 또 가서 보면은 또 부족한 게 엄청 많아요. 또 당일에 DP를 하다가 또 모자라면 또 급하게 다이소 가서 사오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제 다 꾸몄는데 뭔가의 터치가 부족하다 이러면은 또 저도 집에서 꽃이나 뭐 식물 조그만 거 가져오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뭐 테이블을 꾸밉니다. 이거 말고도 엽서 매대도 해야 되지, 그다음에 뭐 바구니나 뭐 이렇게 나무 접시, 나무 쟁반 같은 거 거기 위에다 이렇게 놓으면 더 그냥 바닥에 놓는 것도 괜찮으니까 그런 거 가져가고, 저희한테 필요한 거는 뭐 현금. 저희는 한 3만 원에서 5만 원 정도를 1,000원짜리, 5,000원짜리 바꿔서 준비해 가거든요. 현금이랑 카카오페이나 뭐 페이 QR코드 이런 거 인쇄해서 가야 되고, 그다음에 가격표 제품별로 앞에다가 붙여놓으면 또 보시기 편하니까 그런 것도 준비해 가고요. 아마 올해는 달력을 거의 주력 상품으로 판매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달력에 대한 설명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 중에 있습니다. 제가 막 이렇게 두서없이 말했는데 다 쫓아오셨나요? 이거 진짜 수많은 작가님들이 참가하시는데 이거를 어떻게 혼자서 다 감당하시는지 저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진짜 존경합니다.
지금 프랑수아 작가는 뭘 하고 있냐면요. 그 샘플로 전시할 캘린더에 그 매일매일의 데일리 드로잉의 예시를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그날의 기분이나 그날 먹었던 거, 그날 약속 이런 거를 그냥 간단하게 아이콘처럼 그림으로 표현해서 예시로 놔두면 아마 보시는 분들이 보고 이런 용도로 달력을 사용해도 재밌지 않을까 해서 생각해서 이렇게 만들고 있고요. 저는 제 나름대로 이제 뭐 약속 일정, 뭐 운동 일정, 뭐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예시로 캘코 하듯이 해가지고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 정도로 준비할 것 같고요. 사실 다른 작가님들 부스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왜냐면 매년 매회마다 되게 진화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보고 배우는 게 참 많습니다. 사실 앞으로 하고 싶은 것도 진짜 많아요. 저희 캐릭터를 인형으로 만들어서 인형도 만들어 보고 싶고 그런데 그렇습니다. 하고 싶은 게 아주 많습니다, 아직. 그래서 올해도 저희를 알리기도 하면서 다른 작가님들 보고 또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열심히 그리고 있나요? 3월달 다 그리고 있나요?
음.
어디서부터 그렸어? 이거 시작할 때?
17?
17일부터?
17일? 네.
여기 프랑수아 작가가 그린 거 두들 여기 옆에다 조그맣게 띄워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연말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작업하시는 분들은 또 올해 계획하신 것들 이루셨나요? 저희는 뭐 많은 것을 시도했던 한 해여서 돌이켜보면 참 즐거웠습니다. 그러니까 내년이 더 기대되는데요. 앞으로 원화 작업도 하고 또 다른 전시도 기획하고 그러려고 합니다. 말을 좀 두서없이 했는데 다 잘 쫓아오셨을까요?
<laughs> 그냥.
<laughs> 오늘 뭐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희가 서일페 현장에 가서 설치하는 모습 그리고 또 당일 어떻게 판매하는 모습들 좀 담아와 볼게요. 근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사실 촬영을 제대로 한 적은 없거든요, 아직. 근데 한번 잘 찍어와 보겠습니다. 올해가 지금 한 2주밖에 안 남았는데요. 남은 기간 소중한 분들과 따뜻한 연말 보내시길 바라면서 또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